네, 엠킴티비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 이제 제가 지금 호텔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데 버퍼링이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플로리다에 있는 호텔에 와 있습니다. 여기 호텔에 어, 인터넷 신호가 안 좋아서 제가 지금 이 제 핸드폰의 핫스팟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굉장히 어, 중요한 소식들을 좀 전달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오늘 Election Night Watch Party라고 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있는 이곳 팜비치에서 같이 이제 선거 당일 어, 선거 개표를 함께 어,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감사하게도 오늘 또 이곳에 오게 됐고 아침에는 잠시 시간이 남아서 이따가 드레스 입고 메이크업하고 다시 나가야 되는데요. 그 전에 잠깐 방송을 켰습니다. 오늘 오전 동부 시간으로 한 일곱 시, 오전 일곱 시부터 투표가 시작됐습니다. 지금 동부 시간은 오전 열한 시 삼십오 분이고요. 지금 투표가 시작되면서 계속해서 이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또 발견되고 있고요. 우리가 이번에 공화당의 선거 전략이 사전투표를 많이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뭐 선거와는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사전투표를 하면 또 미리 집계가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지난, 지금까지 역사상 공화당의 사전투표율이 제일 높은 선거로 이번 이천이십사 년 대선이 지금 그렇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이제 선거가 시작된 지, 투표가 시작된 지 네 시간 정도 남짓 지나고 있는데요. 각 지역에서 어떤 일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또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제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각자 계신 곳에서 어떤 식으로 이제 투표가 진행되고 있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고 계신지 그런 것들 나눠주시면 <coughs> 좋겠습니다. 어, 오늘 슬라이드 화면으로 갑니다. 미국 대선 현지 실황 펜실베니아 당일 투표의 기계가 또 오류가 생겼다라는 부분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어, 이 영상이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너무 방송이 불안정해서 영상이 잘 <laughs> 보여야 될 텐데 elon musk가 했던 영상 한번 보실게요.
Well, I'll say it again, man. Um, I think this is the last election. If, if Trump doesn't win, this is the last election.
I think you're right.
Yeah.
I think you're right. And I think people, and a lot of people are waking up and realize that, that have been lifelong Democrats. Guys like Bill Ackman, guys like Chamath, you know, Tulsi Gabbard switched over to the Republicans.
Yeah, exactly. Yep.
Like there's a lot of people who their whole life they've been left wing and they realize like, I can't do this anymore.
You and I used to be Democrats.
Yeah.
So, yeah.
Yeah. It's nuts.
It's nuts, man. And uh, if the Dems win this election, they will legalize enough illegals to turn the swing states, and everywhere will be like California. There will be no escape.
That is so insane.
This is the final, this is it. This is the last chance.
Has anybody tried to push back?
And I just wanna like go out and vote. Vote like your life depends on it. Vote like your future depends on it, because it does. This is the last chance, man.
네, 여러분, elon musk는 계속해서 이제 어, 트럼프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가 원래는 민주당이었고 지금 인터뷰를 하고 있는 조 로건이라고 하는 미국의 가장 큰 팟캐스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영향력 있는 팟캐스트고 많은 사람들이 가장 많은 사람들이 미국에서 이 조 로건, 아까 전에 어, 보셨던 이 호스트의 팟캐스트를 시청하고 또 청취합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최근에 elon musk, 트럼프 대통령, 제이디 밴스까지 다 나가서 계속해서 엄청 긴 인터뷰를 진행했고 가장 최근에 했던 것이 이제 일론 머스크와의 인터뷰였는데 이곳에서 일론 머스크가 이제 이 조 로건한테 얘기하기를 우리도 예전에는 민주당이었고 근데 지금의 민주당은 예전의 민주당이 아니고 만약에 우리가 지금 제대로 투표하지 않는다면 다음 대선은 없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심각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조, 조 로건이라고 하는 미국에서 가장 조회수가 많고 구독자 수가 많은 팟캐스터가 이제 어제 날짜로 트럼프를 공식적으로 지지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미국 땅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도 그리고 심지어 그들은 뼛속까지 민주당이고 좌파였던 사람들도 갑자기 다시, 한, 다, 다시 한번 이제 트럼프를 지지하는 노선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그만큼 미국이라는 나라가 지난 사 년 동안 정말 수많은 변화를 겪었고 그 변화를 통해서 무엇이 그리고 어떤 정책과 누구의 정책이 미국이라는 나라를 더 강하게 만들 수 있는지를 사람들이 발, 어, 발견했다는 거죠. 그 결과 이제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대선 실황 방송이기 때문에 어, 씨엔엔 방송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충격적인 씨엔엔의 어, 보도입니다. 이걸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마 깜짝 놀라실 텐데 제가 말하기보다 여러분들이 한번 어, 먼저 시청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진짜 너무너무 충격적인 어, 하지만 씨엔엔에서도 부정할 수 없는 보도를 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e math doesn't work. Uh, the Democrats are down one point seven million early votes in the battleground states. In urban areas, they are down one point four million votes in the battleground states among women voters. Democrats have to win their races early. Republicans generally win them on election day. And the margins don't add up right now for the Democrats in any of these battleground states.
네, 여러분 씨엔엔 방송입니다. 보셨나요? 와, 정말 어, 민주당이 경합주에서 현재 백칠십만 표 뒤처지고 있고 그리고 민주당은 경합주 여성 유권자들 사이에서도 백사십만 표가 뒤처지고 있다. 민주당은 보통은 사전투표로 승부를 하는 당이고 공화당은 당일 투표로 항상 승부를 하-, 보는 그런 당인데 지금은 수치가 맞아떨어지지 않는다. 예전 같았으면은 이제 사전투표율이 민주당이 훨씬 높기 때문에 그 사전투표율로 민주당이 승부를 했던 부분이 있었으나 지금은 그렇지 않다. 공화당이 사전투표율이 너무 높다라는 거예요. 근데 공화당이 사전투표율뿐만 아니라 당일 투표율도 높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수치로 가면 공화당이 당연히 이길 수밖에 없는 수치로 가고 있다라고 씨엔엔에서 방송을 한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 참 어떻게 보면 공화당 지지자들이나 유권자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 될 수가 있는데요. 어, 이번에는 사실은 공화당에서 썼던 전략 중에 하나가 사전투표를 많이 하자였습니다. 왜냐하면 당일 투표 때 정말 당일 투표를 다 할 수 없게 만드는 일들이 투표소들에서 일어납니다. 그 뜻은 이천이십이 년 중간선거 때 우리가 봤던 것처럼 당일 투표 때 어, 투표 기계에 오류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줄을 막 서서 투표할 때까지 막 기다리, 안 그래도 줄을 서서 이 투표 시간이 사실 아침 일곱 시부터 밤 일곱 시까지 열두 시간밖에 되지 않는데 사실 그 안에 펜실베니아 주에서는 한 이백오십만 명이 투표를 공화당을 찍어줘야 공화당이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경합주 결과 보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뜻은 사전투표율이 높긴 했지만 여전히 펜실베니아 같은 완전 최, 최초 경합주의 경우는 어, 공화당의 당일 투표율이 높아야만 하는 그런 이제 상태에서 만약에 조금이라도 당일 투표 때 현장의 투표수가 잘못된다면 이것은 그 줄 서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투표하지 못하고 끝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굉장히 아이러니한 게 펜실베니아주 같은 경우는 당일 투표가 아니라 그때까지 이제 우편 투표가 도착하지 않은 우편 투표도 이제 일주일까지는 허용해 준다라는 그런, 어, 정책도 계속해서 나왔었고, 그런 부분이 이제 계속 트럼프 진영에서는 이것은 불공평하다 해서 소송을 걸고 법원에서 승리하고 이런 케이스들이 몇십 개나 있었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사 년 대선을 준비하면서. 이천이십사, 이천이십 년 대선은 갑자기 코로나가 닥치고 하면서 이제 우편 투표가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트럼프 진영에서도 딱히 할 수 있는 일이 없, 없이 그냥 이제 그냥 어영부영 지나갔던 것이 있었는데, 사실은 이천이십사 년 대선 때는 공화당이 이제 특별한 대비를 하면서 각 주마다, 어, 수많은 activist들과 이제 변호사들을, 어, 이렇게, 어, 심어둬서 그 주에서 만약에, 어, 불규칙한 여러 가지 투표, 사전투표의 어떤 과정들이 보여진다. 그럴 경우에 계속해서 소송을 걸고, 걸고 그리고 주 법원 차에서 그 소송에서 이기는 그런 경우가 몇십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비를 나름 이천이십 년보다는 잘하고 있다. 하지만 트럼프 진영에서도 예상했던 것이 당일 투표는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고, 특히나 펜실베니아 주의 경합주의 투표소의 그런 투표, 어, 선거 관리 원단이라든지 아니면 지역 투표소의 그 일, 인력들이 민주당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화당 친화적인 그런, 어, 환경을 만들어줄 수가 없다는 것을 예측하고 있었기 때문에 미리 집계가 가능했던 현장에 직접 가서 사전투표를 하는 것을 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많은 주들에서 공화당의 사전투표율이 아까 전에 씨엔엔 방송에서 보셨던 것처럼 높았습니다. 하지만 펜실베니아 주는 민주당보다는 사전투표율이 낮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펜실베니아 주가 이기면 우리가 모든 주를 이긴다고 볼 수가 있는 이 상황 속에서 펜실베니아의 이백오십만 표 정도의, 어, 공화당 투표수가 나와줘야만, 어, 트럼프 대통령이 승리하는 구도로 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The math doesn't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수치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펜실베니아 주에서 어, 지금 슬라이드가 넘어가지 않는데요. 잠시만요. 슬라이드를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그런 구도로 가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두시면 사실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슬라이드를 다시 한번 켜야 될 것 같아서요. 네. 어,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 각 주에서 댓글을 보면은 어, 투표하고 오셨다 이런 분들이 계신데 혹시나 뭐 투표하시면서 느끼셨던 점이나 아니면은 뭐 어, 여러분들이 보셨던 불규칙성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어, 얘기해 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elon musk가 어제 올린 그 트위터를 보니까 펜실베니아가 어, 이제 Republican Party 그 공화당 어, 이 이기는 구도로 점점 점점 가고 있고 그 이유가 뭐냐면 아무리 민주당보다는 사전투표율이 펜실베니아가 조금 낮았을지라도 이천이십 년에 비해서 육십만 명이 더 사전투표에 참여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당일 투표도 이천이십 년처럼 동일하게 간다라는 그 추정을 했을 때는 펜실베니아주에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주류 언론도 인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우려했던 이런 문제들이 동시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펜실베니아주에서 아까 제가 썸네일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투표 기계에 오류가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 투표소 직원이 사람들이 투표하려고 줄을 서 있는데 투표 기계에 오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머전시로 긴급으로 이제 그 표를 작성하셔서 어떤 박스에다가 넣고 가세요라는 이제 그런 지시를 하고 있는 장면인데 이천이십이 년 중간선거 때 아리조나주에서 동일한 일이 일어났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공화당 유권자들이 당일 투표를 하라고 줄을 섰는데 투표 기계가 고장이 나고 오류가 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돌아가시거나 아니면 돌아가시지 말고 긴급 투표로 이제 종이에다가 하시고 그것을 바구니에 넣고 가세요 이랬는데 사실은 굉장히 안전하지 않은 방법이죠.
Is getting it back and saying the exact same thing.
영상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We can't reach the courthouse. Um, Roxanne did call a coworker because she works at the courthouse, just not in the election office, and he is informing us that literally everybody in the county is having the exact same problem. So they must be getting overrun by calls. I am continuing to attempt to reach them. There is an option. I do have an emergency where you can fill out your ballot and stick in there, and I can pick it up at the courthouse to be hand counted. The people that are in there now don't want to do that because they want to make sure that their vote
네, 지금 펜실베니아주의 상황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펜실베니아주에서 사실은 어, 모든 것이 거의 결정이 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이제 경합주로 알려져 있는데 당일 투표 기계가 또 오류가 났다. 그렇지만 이미 집계된 사전투표들의 득표율로 보면 트럼프가 그래도 이천이십 년에 비해서 사전투표율이 높았다라는 점에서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공화당 유권자분들, 지지자분들이시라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펜실베니아의 또 다른 곳에서 북필라델피아 쪽 지역입니다. 이곳에서는 정말 경합주에서 민주당이 이기려고 별의별 행동을 다 하고 있는데 그 언더커버 기자가 가서 그 장면을 취재한 장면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뭐냐면 시민권자가 아닌 비시민권자들의 투표를 받는 엔지오 단체의 부스가 필라델피아 도시에서 운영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권자 아니면 시민권자의 신분증 없이도 아이틴 넘버라고 해서 이제 해외, 어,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가질 수 있는 세금 보고 넘버가 있습니다. 그 외국인들의 세금 보고 넘버 하나만으로도 투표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엔지오 단체 부스가 있는데요.
James
필라델피아 북부에서 정말 당연스럽게 이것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임스 오키프라고 하는 언더커버 기자가
Need is what's called a T I N number. That's I T I N number.
아이틴 넘버라고 해서 외국 사람인데 미국에서 tax 보고를 하는 사람들을 칭합니다. 시민권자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 사람들에게 투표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나눠주고 있는 이 현장, 현지 모습을 찍어서 이 제임스 오키프 기자가 그 엔지오 단체를 보면서 이렇게, 어, 보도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펜실베니아주입니다. 펜실베니아주의 투표소에 기계가 오류가 있고 펜실베니아주의 필라델피아 북부에 시민권자가 아닌 사람들에게 투표권을 주고 투표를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서-, 순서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참 죄송해요. 밖에서 지금 노크를 해가지고. 네, 어, 차명진 티비님, 이번 대선 결과와 상관없이 엠킴프로 계속 볼게요. 지지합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네, 댓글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 펜실베니아주에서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펜실베니아주는 이렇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전투표가 얼마나 중요했는지 이 방송을 보면서 이제 미국 선거만큼은 좀 그것이 많이 중요했다. 하지만 펜실베니아주가 어떻게 될지 이제 지켜보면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좀 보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뉴저지주에 엄청난, 어, 이제 바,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여러분들이 보시는 줄 서 있는 사람들은요, 뉴저지주의 유대인들입니다. 뉴저지주의 유대인들이 트럼프를 뽑겠다고 이제 투표소에 나와서 엄청나게 줄을 서고 투표를 하려고 하고 있는 장면. 그래서 우리가 뉴저지도, 어, 이제 레드가 되지 않을까, 막 이런 예측 속에서 계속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서만 보여지고 있는 그런 특징적인 부분들. 많은 유권자들이 뭐 과거 민주당, 뭐 유대인, 흑인, 히스패닉, 여성 할 것 없이 트럼프를 향한, 어, 투표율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그런 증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씨엔엔에서도 긴장하고 이제 그런 보도를 솔직하게 해주는 거고요. 근데 보도를 솔직하게 하는 것을 넘어서 사실은 이제 펜실베니아주와 같은 중요 경합주에서 그런 부정적인 일들이 더 이상은, 어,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눈을 치켜뜨고 지켜봐야 되며, 또 지금 트럼프 진영에서 또 공화당 진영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고 지켜보고는 있지만 어찌됐든 계속해서 쭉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의 현황을 잠시 알려드립니다. 우리 제가 이제 트럼프 진영의 뉴스를 많이 전해드리는 이유는 카말라 해리스 진영의 뉴스는 여러분들이 티비만 틀면 주류 방송에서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트럼프 진영에 대한 뉴스는 많이 보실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주로 전달드리는 거고요. 양쪽을 다 틀어놓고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어제 미시간에서 마지막 랠리를 펼치면서 새벽 두 시에 일정을 끝냈습니다. 그러면서 새벽 두 시까지 정말 쉬지 않고, 어, 랠리를 진행하고 이렇게 여유 있게 마지막에 춤을 추면서 퇴장하는 장면까지 보여지면서, 어, 이렇게 미국 국민들을 위해서 밤을 새면서 랠리를 하고 정말 쉬지 않고 살아있는 이, 어, 칠십 대 후반의 대통령, 네, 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힘을 얻고 있다. 이게 대선 이제를 앞두고 마지막 날 어제 랠리 때, 어, 트럼프 대통령의 모습입니다. 화숙 뮬러님 후원 감사드립니다. 슈퍼챗 감사드립니다. 어, 에스제이에이치님, 한국 언론 보고 한국인 다수는 해리스가 이미 당선 직전인 줄 알고 있습니다 하셨는데요. 미국의 상황은 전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정말 어떤 부정적인 방법을 써서 어떤 방법을 쓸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펜실베니아주 가장 중요한 경합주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만 봐도 사실은 걱정이 되기는 하거든요. <laughs> 갑자기 골프하는 포즈 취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우리 계속 이제 엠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전달드리고 싶고요. 오늘 십일월 오일 미국 시간 지금 동부 시간이, 어, 점심시간을 향하고 있는데 사실 저는 이따가, 어, 세, 오후 세 시에 메이크업을 받고 이제 오후 다섯 시쯤 해서 여기 팜비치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있는 곳에 어, watch party를 갑니다. 이제 선거 밤에 당일날 같이 개표 현장을 같이 보고 또 축하도 하고 그런 현장으로 가게 돼서 그 현장에서 어떻게 제가 방송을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으나 어쨌든, 어, 여러분들 그 바-, 현장에서 제가 방송을 켤 수 있으면 켜서 최대한 그 상황들을 전달드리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아니라면 저의 뭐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을 팔로우하시는 분들은 그곳을 통해서 업데이트를 봐주시면 되고, 어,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제가, 어, 사진이나 또 현황들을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또 보고 보지 않고 보고 보지 않고 넘어갈 수 없는 부분이 바로 카말라 해리스의 유세 현장인데요. 트럼프의 랠리랑은 비교했을 때는 너무나도 비교가 되는 카말라 해리스의 유세 현장 모습들, 이렇게 주류 언론에서는 이렇게 보여주지 않죠. 그래서 이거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지금 예상되는, 어, 라스무센 여론조사를 봤을 때 트럼프가 선거인단 이백구십칠, 그리고 카말라 해리스가 이백사십일로 앞서고 있다. 그리고 우승으로 추정되고 있다. 지금 뭐 한국 언론이 어떻게 방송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적으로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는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트럼프가 다시 한번 화이트하우스를 어 이제 백악관으로 돌아갈 그 티켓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여론조사가 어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참고해 주시고 함께 소통을 할 때 우리가 어 진짜 대한민국의 언론, 또 미국에 계신 한국 분들은 한국의 언론을 보고 많이 예측을 하시곤 하는데요. 지금 이런 상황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조금 어, 인지해 주시고 또 이 영상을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 주셔서 지금 현지 시간 투표 당일 십일월 오일 어, 동부 시간 열두 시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어쨌든 사전투표율로 보나 뭘로 보나 트럼프 대통령이 앞서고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어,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경합주에서 투표 기기에 오류가 생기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비시민권자들에게 투표권을 나눠주는 그런 어, 행보들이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다.
The math.
하지만 뉴저지와 같은 곳에서는 또 반대로 경합주는 아니지만 유대인들이나 여성들이 이제 트럼프를 투표하는 그 투표, 투표율이 훨씬 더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까지가 지금까지의 업데이트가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계속해서 제가 커뮤니티를 통해 업데이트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은 짧게 방송을 하는 김에 일단은 여러분들의 댓글을 잠시 읽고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을 잠시 읽어야 되는데 댓글 창이 어디 있나요? 네. 바다야님, 엠킴님이 승리 현장에서 함께 축하 파티 하시는 감격을 특통님 가족과 함께 하시는군요. 축하드립니다. 라고 하셨는데요. 맞습니다. 또 이렇게 대선을 맞아서 여기만큼 가장 가까이서 트럼프 진영에서 어, 확인할 수 있는 곳은 없기 때문에 제가 플로리다로 왔고요. 팜비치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 제이 메링리님, 상하원 표도 중요합니다 하셨는데요. 네, 맞습니다. 상하원 표 너무 중요하죠. 가장 중요한 이제 대통령이 먼저 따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당연히 그 다음으로는 이제 의회에서 어떻게 이제 색깔이 어, 구, 구별되는가, 그것이 또 가장 중요한 한 부분이 될 수가 있겠죠. 틈틈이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엠킴님 미간에 피가 흐르는 건가요? <laughs> 피 아니고 머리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모들님, 일론 말이 맞습니다. 해리스가 되면 민주주의 선거에 의미가 없어집니다. 라고 말씀하셨고요. 카레바람님, 펜실베니아는 셰일가스를 이십 퍼센트 생산하는 곳이라 트럼프가 이기는 건 당연합니다. 라고 하셨는데요. 펜실베니아주는 그런데 어마어마한 경합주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 펜실베니아주에서 정말 여러, 여러 가지 조짐들을 보시면 알겠, 아시겠지만 긴장감이 넘쳐나는 곳이 바로 펜실베니아주고, 어, 엠킴님 투표수 화면에 바이든 사진이 있던데 이번 거 맞나요? 라고 하셨는데요. 아, 바이든 사진이 있던 화면은 아마 이천이십 년 거였던 것 같습니다. 아, 작년, 작, 이천이십 년 이맘때와 비교됐던 사진인 것 같은데 제가 다시 한번 볼게요. 오류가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맞습니다. 네바다주 이거 이천이십 년 때 그 화면이었습니다. 폭스뉴스 화면 제가 보여드렸던 수치는 이천이십 년 화면이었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착각을 하고 가져왔네요. 폭스뉴스 화면은 이천이십 년 화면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트럼프가 바이든과 얼마나 차이로 이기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화면이었고, 사실은 그 다음 화면에 사전투표율로 인해서 트럼프가 지금 자, 그 이천이십 년보다 얼마나 높은 득표율로 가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화면이었는데 제가 그 전 화면만 캡처해서 가져왔네요. 죄송합니다.
짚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이 메링리님 어, 슈퍼챗 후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유인님, 미국도 사전선거가 오십 퍼센트가 넘었기 때문에 대규모 부선거가 예상됩니다. 근데 미국은 사전선거가 그렇게 부선거로 마구마구 이어지지 않을 아, 수 있는 점은 그때그때마다 집계가 됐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나온 부분이고, 사실은 뭐 우편 투표나 아니면 부재자 투표의 측면에 있어서 어, 어떻게 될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미지수인 부분들이 당연히 있습니다. 언제든 그렇듯이 그런 우편 투표나 부재자 투표로 인해서 사실은 어, 여러 가지 결과가 뒤바뀌는 일들이 이천이십 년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경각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는가 하면, 이미 집계된 사전투표에 대해서는 어, 굉장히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라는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나라의 사-, 사전투표나 우리나라의 선거 제도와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어쨌든 지금은 투표 당일로서 오늘이 제일 중요하고 당일 투표 결과가 제대로 나와주고 또 기계의 오류가 최, 최소한으로, 어, 돼서 이제 정당한 결과가 나오기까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방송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따가 메이크업하고 다시 한번 또 이제 변화된 모습으로 한 번 더 방송하고 이제 election night 선거 watch party에 가서 또 할 수 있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엠킴티비 계속 시-, 어, 주시해 주시고요. 실시간 라이브로 지속하지는 못하지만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방송 공지 알림 설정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지금 방송도, 어, 좋으셨고 오늘 하루의 이 대선 당일 여러분들 엠킴티비와 함께 해주실 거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